국민이 모르는 정책은 정책이 아니다. 그래서 금년도에 환경부에 추진하는 환경정책을 국민과 함께 나누고 또 소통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수소 연료전지차의 개발 현황이랑 수소 연료전지 차량에 대한 인프라 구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궁금해가지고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나라도 상당 수준까지는 자동차에서 수소 개발에 자동차가 돼 있는데 그것이 이제 대중화되고 상용화되려면 상당히 이제 많이 보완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또 아직까지 그 단계까지 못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상도의 마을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국립공원 정치마을 희망 프로젝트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영산전에 우리 마을은 오히려 국립공원을 유지를 해야지만 더 잘 살 수 있는 마을이다라는 희망을 가지시고 이 프로젝트를 신청을 했습니다.
환경부가 이제 점차 다루고 있는 업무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미세먼지 문제, 녹조, 화학 사고로부터 안전한 나라, 직접적 국민에게 영향을 미치는 이러한 감각적이고 피부로 느끼는 그러한 문제에 중점을 두고 추진해 나가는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